바쁘십니까? 인사, 인사를 하고 시작해야 됩니까?
어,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예, 뭐, 자연스럽게.
아, 아, 어, 집에 아, 아들내미 통닭시키 돌락해가지고.
<laughs> 예. <laughs> 예, 뭐, 자연스럽게 우리 그대로 갑니다.
예, 예, 예.
우리. 저, 마카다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 동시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예, 예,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가 저 마카다TV 그, 처음으로 우리가 무려 네 명이 동시에 지금 등장을 했습니다.
예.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이야, 이거.
아, 일단 제가 간단히 소개를 좀, 예, 해 올려야 되겠습니다.
어, 예.
아, 전국에 의원이 많죠, 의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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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초단체뿐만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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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뭐 두 가지 이제 유형이 있죠. 이제 국회의원이 있고, 이제 지방의회 의회 의원이 있죠. 이제 우리 지방의원, 우리 그 달서구의 보건, 아, 복지문화위원회 예, 의원이시죠.
예.
홍복조 의원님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
반갑습니다.
예. 원래 이럴 때는 우리 윤 박사님도 기타를 원래 들고 있어야 되는데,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조금 이따 할 겁니다.
예.
에, 그리고 또, 또 정책적인 또 장애 관련 정책적 여러 가지 좀 나눠주실 분이죠. 우리 한국장애경제인협회 대구경북지회 고동일 사업부장님 모셨습니다.
아, 오, 반갑습니다.
예, 사업부장이시 뭔가 이제 협회 관련해서 이제 좀 좋은 일을 좀 많이 기획을 하시,
예, 예.
아, 예.
하시겠네요.
장애인 자립과 관련된 거를 많이
아, 예.
아, 본인이 얘기하기 힘들어서 그렇지 굉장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주 다양하게.
네, 예, 예.
예, 그리고 또, 어, 뭐, 그냥 보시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만, 예, 본인도 그 교통사고로 해서 장애가 있으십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자, 그 얘기 나왔으니까 뭐 개인적인 얘기도 오늘 좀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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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먼저 우리 저 의원님께서 시각 쪽에 제가 이렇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뵀을 땐 전혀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렇죠.
예.
저는 시각장애, 예, 예, 음, 예.
또 급, 급이 있죠.
지금은 현재 제가 각막 이식 수술을 이천칠 년도에 받아서
예, 예.
오,
지금은 오 급입니다.
네.
아,
아, 받기 전에는 삼 급이었습니다.
오,
아, 그러면 상급 정도면 어느 정도입니까? 거의 뭐 이렇게 못 보는 정도.
거의 그냥 일상생활은 할 수 있는데 이제 뭐 외출을 한다든가 뭐 글씨를 본다든가 이런데 굉장히 제약이 많았습니다.
예, 예. 아하. 아하.
아,
아, 그 수술하고 난 다음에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 예. 아, 지금은 그냥 그래도 이제 차도 좀 타고 다니고 이제 운전을 못 하고 이제 아, 대신에 이제 컴퓨터 같은 거를 한 십 분 이상을 못 봐요.
아, 아, 운전은 직접 못 하시고.
눈이 너무
아,
아, 아,
피곤해서.
그렇구나.
예.
아, 지금 이제 이런
예,
음, 네.
컴퓨터를 십 분
음,
예, 예, 요, 요것도 뭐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보고 또
이상 보면 이제는, 어, 아, 그래, 이런 자료도 이제,
오,
쉬어주고, 예, 예, 그래.
아, 예. 이런 자료도 이제 보시는 이제 한 십 분 정도 돼서 짧게는 보실 수는 있고, 아, 큰 글씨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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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큰 글씨로 이렇게 봐야 되고, 예, 좀 작은 글씨로 보면 너무 피곤해갖고,
아, 그러시구나. 예.
음,
아, 아, 이런 글씨는 지금, 아, 굉장히, 아우, 이거 보겠습니까, 이거?
예, 예. <laughs>
이런 거, 뭐, 아유, 지금 뭐, 우리 정상인 우리도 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아, 아, 그러면 우리 의원님께서 장애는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어,
아, 제가 어릴 때 이제 눈병을 좀 심하게 앓아갖고 시각, 음, 마- 아, 각막이 혼탁해지고 시신경이 정지가 돼서 아기 때 그 눈 상태로 그냥 정지가 됐고 각막이 혼탁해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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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육이 안 되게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아하, 아하, 예. 아, 더 성장이 안 되고 발육이 안 되고 눈에 발육이 안 되고 아기 때 상태로 그대로. 아하. 어, 그러셨구나. 그럼 학교는, 그럼 학창 시절은, 학창 시절도 조금 애로가 있었겠네요.
학창 시절 때 제가 초등학교 한 삼 학년 때까지 거의 한글을 모르고 그 칠판
어허.
음,
글씨가 안 보이는지도 모르고 그냥 <laughs> 모르고
네네.
아이고.
다니다가 이제 어릴 때 친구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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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냥 이제 학교, 학교 이제 가면 이제 따라가긴 갔고. 예, 예.
친구가 야, 너 글씨 안 모르니? 이래갖고 이제 옆에 짝꿍이 이제 글씨를 가르쳐주고 예, 예.
예. 한글을.
그래서 이제 한 사 학년 때부터는 좀 그냥 조금 그 이제 눈이 안 보이니까 기억력은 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아, 그래요?
아,
예, 예. 그래 이제 중학교 가서부터는 이제 선생님 설명하는 걸 거의 듣고 이제 뭐 시험도 치고 외우고 이제
어. 네.
음,
옛날에는 그 우리 교탁에 앞에 그 문제를 칠판에 적어서 시험을 많이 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글씨가 안 보여서 앞에 교탁 앞에 나가서 이제 요쪽 부분 할 때는 여기 나가서 <laughs> 보고 치고 또 오른쪽 옮겨가 치고
예, 예.
아이고.
아, 아.
예, 글씨가 거의 안 보였죠. 예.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정상인 경우에는 칠판에 이제 문제가 쭉 적혀져 있으면 앉아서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리에서 앉아.
자기 자리에 다 보이니까 하는데, 이제 안 보이니까 이제 왼쪽에 이제 왼쪽 가까이 가서 봐야 되고, 오른쪽 부분에 적힌 문제는 오른쪽 가까이 가서 보셔야 되고.
음, 저는 이제 앞에 나가서 예, 예, 예. 네, 예.
아, 그러셨구나. 혹시 그러면서 어릴 때 혹시 또 좀 뭐 왕따를 당했거나 그런 기억은 없습니까?
제가 성격이 좀 밝아갖고 예, 예, 왕따 당하고 이런 거는 없었어요.
아, 예, 예. 어, 예, 다행입니다.
예, 예.
그런 아픈 기억은 없으시네.
<laughs> 네, 예, 예, 예.
그런 트라우마 없어서 다행입니다. 짝꿍을 잘 만나신 것 같습니다.
음, 짝꿍도 잘 만났고 제가 도로 친구들을 막 그, 이렇게 데리고 놀고 이래서.
<laughs> 예, 예. 예.
아,
<laughs> 아,
에브리바디 마카다 구독!
고동일 우리 사업부장님께서는 어떤 인연, 이제 의원님하고는 어떤 인연이십니까?
네. 보통 사람들이 이제 장애인한테 관심이 있고 또한 이제 봉사도 하시는데 대체로 이제 장애인을 이해를 한다 그러시지만 실제로 뭐 시각장애인이 입에 맛있는 걸 넣어주는 걸 좋아하는지 숟가락 위에 그 반찬을 얹어주는 걸 좋아하는지 이런 걸 사실 모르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깊이 이제 장애인을 이해하고 이제 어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실제로 저희들은 좀 분별할 수가 있어요.
예,
근데 그 제가 이제 좋은 생각이나 현장에서 장애인들의 그 여러 가지 민원이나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때
음, 음.
예,
이제 홍복조 의원님께 말씀드리면 이제 이해하시는 게 좀 깊었죠. 그러나 자기 본인이 이제 그 또 장애인이고 하니까 장애인의 그 어려움에 대해서 좀 더 그 다른 분보다 깊게 이제 어, 설파하시고 알게 되고 하셔가지고 저희들 이제 정책이 잘 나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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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법이 이제 잘 만들어지고 해야만이 그 공무원이나 다른 이제 어, 정부기관들이 잘 해주시는데 그 이제 어, 조례나 이제 법령이나 이런 걸 만드는데 아주 열심히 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예, 뭐, 이 부분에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더 보내드리겠네요.
어, 왜 우리가 지금 뭐 흔히 뭐 아주 쉽게 생각하면 왜 도로에서 도로에 그죠? 시각이나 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예, 점자 블럭이 있는 것처럼 예, 그것도 일종의 일생활의 접근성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점자블록, 예. 그렇죠.
예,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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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애인분들에게는 접근성이죠. 우리는 일상, 정, 일, 이제 일반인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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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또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나이가 들면 서서히 그런 데에 의존하게 된 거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웹이라고 얘기할 때는 지금은 뭐 휴대폰, 예, 인터넷을 할 때 이 각각의 장애에 따라서 어떻게 아, 실제적으로 저희들은 뭐 화면을 보면 어, 이게 글씨구나, 파란색, 빨간색 뭐 이런 거 다 본다 하지만은 이분들은 실제적으로 우리 의원님도 보시면 시간도 짧게 봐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분별하는 것도 있고 활자의 크기도 있고 그 여러 가지 이런 어려움.
웹 인터넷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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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관련해서 이번에 큰 상 받지 않았습니까?
예.
예.
아, 예, 제가 이제 이공이공 거버넌스
네.
아, 그거.
지방정치 대상에서 이제 어,
예, 예.
어, 그거 한번, 어,
주민생활 편의 증진, 그, 예,
예, 예, 예.
어,
사회 약자를 위한 제도 정비 뭐 추진 뭐 여러 가지
음, 정비 및 추진 사례.
와.
예, 아,
예, 좀,
에브리바디 마카다 구독! 의원님은 몸이 좀 불편하신데, 죄송한 표현으로.
예.
네.
근데 그러면 좀, 우리, 우리처럼 좀, 어, 편한 사람들이 이런 걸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또 불편하신 분이 결국은 또 제안을 하시고, 아직까지 형평에는 좀 어긋나는 것 같습니다. 부끄럽기도 하고, 상을 받으셨는 건 칭, 예, 아주 뭐 존경스럽고 칭찬해드리고 싶은데, 한편으로 생각할 때는, 아, 우리는 뭐 했는가, 이런 생각하니까 좀 씁쓸함이 앞서기도 합니다.
상을, 큰 상을 한 두 개 정도 받지 않았습니까?
어.
세계 총 세 개 받았죠.
아, 세 개입니까?
원래는 상복이 좀 터졌어요.
어디, <laughs> 어디에서, 어떤 단체에서 주는
어.
예, 맹, 저기, 제- 제가 이제 조례를 또 한 게, 맥, 조례는 한, 어, 제가 팔 대 들어서 한 열 건 정도를 했는데,
상이었습니까? 예, 예.
오, 많이 하셨네.
그 중에서도 이제 정보 취약계층, 웹
음.
네네.
접근성 향상을 위한 조례를 해서, 그것도 제가 사실 좀, 음, 주위에서 이런 이런 조례가 필요할 것 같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이래서 좀 해달라.
네.
네.
이래서 이제, 어, 제가 이 시각장애인뿐만 아니고, 우리 취약계층에, 예, 뭐 노인들도 지금 달서구가 어, 육십일만에서 지금 좀 줄어서 오십팔만 정도 되는데요.
아, 아, 아. 오호호.
네, 네.
음.
어, 우리 장애인이 한, 음, 굉장히 많습니다.
오.
그래서 예, 어, 달서구가 전국에서 세 번째 큰 음, 지방자치 도시니까
그죠. 지방자치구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요 조례를 함으로써 이제 어, 시각장애인분, 노인분들, 뭐 이런 분들이 컴퓨터를, 정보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잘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요 조례를 만들어서 그 조례에 의해서 제가 이제 달서구청 종합민원실에 그 컴퓨터 모니터 화면 확대기, 예, 예.
네. 네. 네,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점자 정보 단말기라고
아, 예, 예, 예. 음, 음,
네.
시각장애인은 그냥 이렇게 만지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점자죠.
점자로 되어 있는 그 단말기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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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거를 이제 시범 이제 운행 설치했습니다. 올 일월 달에.
아,
어, 예.
예, 예, 예. 음,
어, 이런 그 성과들로 인해서 이제 상을
음.
음,
받으시고, 실제로 이 장애를 가진 이제 이 시민들의 그야말로 이제 접근성을 이제 많이 이제 올려주셨네요.
네. 네, 예.
아, 이 대목에서 박수 한번 좀 보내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